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하차감, 승차감, 주행 성능도 뛰어난데 디자인까지도 너무나도 이쁜 BMW의 쿠페형 SUV 차량인 X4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짝수 번호가 들어가면은 BMW 같은 경우에는 쿠페형 디자인에 홀수 디자인은 정통 SUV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모델은 연식은 19년식으로서 풀 체인지 완료된 BMW의 X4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등급 또한 X라인이 아닌 M스포츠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차량 모델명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BMW X4 20d xDrive M스포츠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xDrive 풀타임 사륜구동 방식으로서 여름철과 겨울철 미끄러질 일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스포츠 등급으로서 X라인과 조금 비교 불가인 스포티한 면모까지 물씬 느껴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연식은 19년식에 키로수는 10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은 아쉽게도 지금 두세 군데 판금과 교환이 들어가 있지만은 색상 안 맞는 부분이나 단차 또한 없고 엔진 쪽에는 전혀 데미지 없기 때문에 주행하신 데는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누유랑 불량 부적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 보증 받으신 데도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외관 색상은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 바디에 실내에는 화사하고 포근한 꼬냑 시트가 입혀져 있기 때문에 조합까지도 너무나도 아름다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는 일단 가격이 너무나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동급 대비 매물에서 진짜 300-400만원 저렴하기 때문에 차량을 구매하시고 바로 대파셔도 구매하신 가격보다 더 높게 받으실 수 있는 메리트 있는 금액대라고 생각해서 준비 한번 해봤고요. 그래서 이 차량 저희 인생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자면은 3,550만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금액 진짜 너무나도 저렴하게 나왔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래서 전면부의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전면부 헤드램프 보신 것처럼 지금 BMW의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쪽 다 백화나 기스는 없지만은 지금 보신 것처럼 왼쪽 헤드램프 부분이 황변이 조금 보일 수 있으나 이 부분은 지금 출고 당시에 수리해서 출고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그 이외에는 큰 특이사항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그릴 쪽 부분에는 BMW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kidney 그릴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물때 자국이나 기스 또한 발견되지 않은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전방에는 전방 감지센서와 레이더 센서판 탑재되어 있는데요. 레이더 센서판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도 가능할 뿐더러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전면부도 지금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 지금 측면부로 넘어가시기 전에 휠 타이어 사진 먼저 띄워드리자면은 휠 타이어 사진 보신 것처럼 휠은 19인치 휠에 휠 기스는 미세하게 있으나 매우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앞뒤 양쪽 다 60% 이상씩 남아있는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또한 지금 다이아몬드 커팅휠로서 너무나도 럭셔리한 느낌까지 물씬 느껴지는 휠 디자인이었고요. 이어서 안쪽에는 캘리퍼 색상 또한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한 면모까지 물씬 느껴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위쪽에는 광활한 루프와 파노라마 선루프, 샤크 안테나 보여주고 있었고요. 양쪽으로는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된 roof rack까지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 촬영하기 전에 선루프 정상 작동되는지 다 검수까지 마쳐진 차량이고요. 이어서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선 변경할 때 조금 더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측면부도 지금 문콕이나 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과 광 상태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했었고요. 네, 측면부에는 지금 크롬 몰딩 재질이 아닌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서 black and white의 조합까지도 너무나도 깔끔한 면모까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측면부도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까 바로 후면부의 테일 램프 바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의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지금 풀 체인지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섹시한 일자 형태의 테일 램프 보여주고 있었고요. 너무나도 큼지막하게 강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네, 양쪽 다 백화나 기스는 물론이고 너무나도 깔끔한 디자인과 관리 상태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했었고요. 하단부에는 양쪽에 싱글 머플러 팁으로서 조금 더 스포티함을 물씬 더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후방에는 후방 감지센서와 후방 카메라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트렁크까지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트렁크는 당연히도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트렁크 또한 통창으로 열리다 보니까 큰 짐대나 골프백 실으신데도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 공간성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공간성 또한 지금 캐리어 3개에서 4개는 거뜬하게 들어갈 만한 공간성과 내장재 또한 지금 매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아래까지 한번 들춰보면은 아래에는 이렇게 광활한 사이즈의 히든 수납 공간 한 번 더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 차량 2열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름철과 겨울철에 간단한 차박과 캠핑까지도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어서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풀 체인지 완료된 BMW X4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살펴보셨는데요. 실내는 화사하고 포근한 꼬냑 시트 입혀져 있으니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지금 외관은 흰색 바디에 실내는 꼬냑 시트로 인해서 조합까지 너무나도 아름다웠고 너무나도 포근한 느낌까지 받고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네, 시트 또한 지금 오염이나 해진 부분 발견되지 않았었고, 네, 시트의 잔주름 말고는 큰 특이사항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십니다. 윈도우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의 트렁크 개폐 버튼은 그 앞쪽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그 하단부에는 오토 스탑 기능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연식이 얼마 되지 않은 만큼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훌륭한 정숙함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11만 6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RPM 딸림 현상이나 경고등은 하나가 떠 있지만은 이 부분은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되었기 때문에 경고등이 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핸들부터 마저 보여드리면은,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은 3포크 형태의 M스포츠 핸들 디자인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핸들 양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들과 adaptive cruise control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가운데에는 핸들 열선 버튼 사용 가능하시고요. 근데 핸들 관리 상태 또한 오염이나 해진 부분 발견되지 않은 훌륭한 관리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가운데 보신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후방 카메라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고요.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로 내려오시면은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Intelligent Safety 기능이 활성화가 되는데, 구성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안전 사양들까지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내 차량에 들어가셔서 차량 설정, 라이트, 실내 조명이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ambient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은, 네, 지금 오토 에어컨과 지금 오디오 조작 버튼들 보여주고 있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은 이렇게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십니다. 아래로 내려오시면은 두 개 컵홀더와 무선 충전 패드 보여주고 있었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닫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그립감 좋은 BMW의 전자식 기어봉과 좌측편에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주차 감지 센서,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와 가운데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armrest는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까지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룸미러는 eSIM 룸미러와 블랙박스는 2채널, 네, 하이패스 단말기 보여주고 있었고요. 네, 1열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까 2열로 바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네, 2열 시트 관리 상태는 1열과 비교 불가인 너무나도 쾌적한, 네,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네, 잔주름조차도 보여지지 않은 거의 민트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자리 또한 제청이 맞춰놨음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사이즈의 legroom과 헤드룸 보여주고 있었고요. 위쪽에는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까지도 훌륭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가운데에는 두 개 에어 벤트와 그 하단부에는 독립 공조기와 열선 시트 두 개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armrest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두 개의 컵 홀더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시트 하단부에는 ISOFIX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카시트 또한 쉽게 탈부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까지 풀 체인지 완료된 BMW X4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살펴보셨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풀 체인지 완료된 BMW X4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살펴보셨는데요. 외관 색상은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 바디에 실내에는 화사하고 포근한 꼬냑 시트가 입혀진 조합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차량이었습니다. 네, 금액 또한 너무나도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진짜 동급 대비 300, 400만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판매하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저희 인생중고차에서 3,550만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